안녕하세요. 이민아입니다. 태풍 다나스가 북상하면서 아침부터 굵은 빗방울이 내리더니 지금은 많이 잦아들었습니다. 이렇게 비 오는 날 어디로 나들이 떠나면 좋을까 고민 많으실 텐데요. 비가 와서 더 아름다운 곳이 있습니다. 그곳이 어딜지 궁금하시죠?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. 비가 오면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. 바로 태화루인데요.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 이곳엔 왜 오자고 하신 거예요?
이곳이 이제 울산에서 비 오는 날 울산이 가장 아름다운 곳이기 때문입니다.
오.
사실 여기는 지금 저 정자 누각도 있고, 그 다음 저기 강도 있고, 그 다음에 저기 먼 산도 있고, 그럼 가까운데 우리 초본 풀도 많지요.
네,
꽃도 많고, 이 모든 게 다 어우러져서 아주 아름다운 그런 풍류, 풍광을 연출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 빗방울 떨어지는 태화강의 풍광이 특히 마음을 끌었습니다. 수많은 전설이 있어 운치를 더하는데요. 비가 와서 이 산등성이에 운무가 가득 끼고요. 이 태화강 수면 위로 빗방울 떨어지는 그림을 보니까 아, 이게 정말 한 폭의 수채화 같다. 바로 이 수채화를 이런 풍경을 보고 그린 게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, 선생님.
예, 그렇죠, 그렇죠. 이게 지금 우리가 비가 오면 이제 우리 생각되는 짐승 있잖아요.
네, 뭔가요?
그 용이죠, 용.
용! 아, 비 오는 날 승천한다는 용 말씀이시군요.
예, 용. 예, 그렇죠. 이제 여기에 이제 황룡연인데, 예, 누를 황자, 용용자, 못 연자죠.
아.
또는 용금소라고 그래요. 그래, 이게 진짜 우리 역사에 나오는 아주 중요한 못입니다. 우리가 옛날에 원호대사가 이제 선시에도 이제 비미적 투용년이라 바로 용년이 나오고, 그 다음 여기는 옛날에 자장율사가 이 태화사를 지을 때 요새 이제 못에 중국에 있는 그 용의 동생, 그 신인의 동생이 있다고, 중국 용 동생이 산다고 그랬어요.
네. 오. 네.
그래서 절을 지어달라 해서 지은 게 태화사고. 그래서 사실은 지금 보세요. 물이 아주 깊습니다. 참 깊고 옛날에는 이게 뭐 명주실 몇 분을 풀어도 이게 끝이 닿지 않는다.
맞습니다.
그런 또 전설이 있고, 또 옛날에 또 이 태화사가 또 넘어질 때 이 안에 탑이 다 들어갔다고 그래. 탑이라든지 절이라든지 뭐 건물이 많이 들어가, 종도 들어갔고.
<gasps> 그래요?
그래서 이렇게 비가 오면 그 종소리가 들려.
오.
이 동네 사람이 이제 이렇게 귀를 기울이고 방구들이 되면 이래 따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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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 탑 소리가 들리고 종소리도 들리고, 그런 참 신비한 곳이 바로 이 황룡연입니다.
1400여 년 동안 이곳에는 전설이 흐르고 있습니다.
태화루는 자주 왔었는데요.
예.
이 태화루 위에서 풍광을 감상할 줄만 알았지 비 오는 태화루 처마 밑을 걸으니까 또 굉장히 색다르네요.
예. 예, 그렇죠. 예, 처마 좋죠.
진짜 경복궁, 덕수궁보다도 더 아름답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진짜 예쁜 나무도 정말 많네요.
예. <laughs> 아, 이게 이제 여기 모감주 나무입니다. 모감주 나무라는 건데, 지금 요 이제 저 꽃이 피고 요 안에 열매가 씨앗이 들어가 있습니다.
모감주 나무요? 네.
여기는 이게 뭐냐 하니까 이제 이게 염주나무라고 그래요.
염주, 그 불교에서 사용하는 염주가 바로 이걸로 만든 거예요?
염주나무. 염주. 예, 그렇지. 염주를 이래 알 굴리잖아. 이래 바나바람을 다 굴리는 나무 앞에 타버리는데, 저 안에 이제 그 꽈리 같은데 저 안에 보면 그 염주 그 씨앗이 되는 그 알이 몇 개 들어가, 붙어가 있어요.
신기하다. 네.
지금은 이제 조만한데 가을 되면 저기 커져요.
그렇구나. 네.
굉장히 커지면 그걸 이제 나중에 떼가지고 까맣게 되거든요. 그럼 그거를 염주를 끼가 염주를 만들어요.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사찰마다 염주나무가 다 있어요.
네. 아.
오래된 고찰. 왜냐하면 옛날에 목탁을 만들고 염주를 만들어야 이제 그걸 불구의 기본이니까. 그래서 저 염주나무를 다 키웁니다.
네.
키우는데 그럼 과연 이건 누가 키웠느냐? 이게 이제 자장율사가 심은 겁니다.
어머.
자장율사가.
태화루 담장 너머 핀 꽃들이 참 예쁘기만 한데요. 이곳이 태화사 터였음을 모감주나무가 말없이 증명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왜 태화루에 염주나무가 있는 거예요?
그게 이제 태화사라는 절 때문에 그래요. 그 서기 643년에 이제 자장율사가 중국의 그 태화지에서 그 신인이 나타나서 내 동생을 위해서 절을 지어달라. 그래서 서라벌 남쪽에 그래서 여기에 절을 지었어요. 이 태화강에 절을 짓고 그래 이름이 태화강이 됐는데, 그때 이제 태화사라는 굉장히 큰 절, 저 끝에서 이까지 다 절입니다.
네.
요거는 뭐 절에 물루라 그래요. 물루 또는 종루인데, 그래서 그 앞에 여기 이제 그 염주나무를 심은 겁니다.
네.
모감주나무를 심어요. 왜냐하면 중국에서도 다 심어요. 심어가지고 염주를 얻어가지고 그 이제 부처님을 모시고 또 목탁을 치고 그 다음에 북을 울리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그런 사찰과 관계된 나무다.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
이제 태화루로 올라가 볼까요? 비가 내려서 더 도도하게 흐르는 태화강 물줄기가 한눈에 들어옵니다. 와, 당장이라도 정말 신선이 내려와서 놀고 있을 것 같은 경치인데요, 선생님.
예, 예, 예,
저는 태화루에 오면 항상 이 자리에서 이렇게 풍광을 쫙 감상하거든요. 근데 오늘 본 태화루는 와, 진짜 색다르네요.
예. 예, 예, 좋지요. 이 태화루가 좀 설명을 드리면 주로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.
와. 네.
이게 서울 같으면 경회루입니다. 경회루. 그래서 그 우리가 당시 그 외국에서 일본에서 사신들이 오면은 연포로 들어오면 항상 여기에서 그 조정의 선의사가 내려와서 이 잔치를 했어요. 맞이연.
네.
그러니까 그게 기본적인 접대 예절이니까. 그럼 여기 이제 당시에 그 울산의 그 기관장들이라 그러면 뭐 우리가 그 경상 좌수사, 좌병사, 그다음에 언양 현감, 그리고 남북의 감목관, 또 울산 또 군수까지 5분이 이어와가지고 그 맞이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그 기본적으로 맞이하는 예절 음식을 접대하고 이제 때로는 뭐 풍류도 보여주고 그런 자리가 바로 국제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곳이었어요.
네.
그리고 그 뒤 이후에도 우리가 그 이 사람들이 이제 떠나고 만나는 자리였거든요.
네.
왜냐하면 여기가 울산의 끝이었어요. 그 당시. 근데 여기서 이제 잘 가세요 하고 그 송별연 그걸 또 옛날에 또 울산 부산하고 군수들이 여기서 했습니다.
네. 태화루 웅장한 기둥 사이로 걸어보는 느낌도 특별했습니다.
지금 이 경치가 좋잖아요. 아, 좋죠.
네.
그래서 그 옛날에는 우리가 영남의 4대 누각이 있습니다. 밀양 영남루, 두 번째가 진주의 촉석루, 그 다음 세 번째가 안동 영호루인데 그 네 번째가 이제 울산의 태화루였습니다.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, 기록하기를 울산의 태화루가 가장 경치가 좋다.
네.
왜 그랬을까?
네.
왜 그러냐면 바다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바닷물이 들어와서.
정말요?
그렇지. 다른 데 강가에 있잖아요. 요거는 저 끝에 가면 저 옛날에 저 삼산평야 저기 옛날 바다였다는 거죠.
안 보이는데요?
그 물이 가득 들어와가지고. 그리고 또 여기 또 저녁이 되면 옛날에 조수가 들어. 조수.
네.
이 파도가 들어오면 이래 밀물이 들어오면 소리가 들려. 팍 치고 나가면 그 소리가 들렸대요. 그래서 조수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린다. 이런 시도 들어 많이 있습니다.
소리까지. 아, 지금은 이 높은 건물이 완전 빌딩 숲을 이뤄서 사실 시야가 그렇게 멀지가 않잖아요.
들리고. 예. 예, 예.
당시에는 이쪽에서는 태화강 감상하고 이쪽에서는 바다 감상하고 그랬던 거네요.
예. 예, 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는 이쪽에는 고래도 들어왔다는, 고래가 들어왔다.
아쉽다. 정말요?
그래, 고래 성종 때 기록을 보면 성종이 와서 잔치를 했어요. 990 몇 년에 했는데, 그때 여기서 이제 이 태화루 잔치를 하고 그때 큰 고기가 보이더라. 그래서 이렇게 큰 산더미만 고기가 보이더라. 내려 잡으니까 그게 아마 고래였을 거라고 그래요.
아,
고래를 그걸 잡아가지고 성종도 뭐 물에 들어가서 그때 11월 달이어서 가을이 추울 때인데 막 땡기고 밀고 하다 보니까 그 성종이 감기가 들어 독감이 들었어요.
네. 네.
그래서 그분이 여기 있다가 사냥에 개경에 돌아온 지 한 달 만에 별세했습니다. 그 독감이 악화돼 가지고. 그런 우리 역사의 그 흔적과 역사와 관련되는 누각이 바로 이 태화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저 멀리 보이는 삼산동의 아파트 단지가 바다랍니다. 그 아름다웠을 풍광을 상상해 보는데요.
태화루에 오면은 우리가 이제 이래 풍류의 상징인 시가 많이 있거든요.
네. 그래요?
백수가 넘어요. 뭐 그 중에 그 대표적인 맨 처음 지어진 시가 이제 태화루 시서라고 저 뒤에 보이는 저기 이제 저 시판에 이제 편에 저기 걸려 있는 그 시입니다.
어떤 내용이에요?
저기 뭐냐면 이제 1170년 경에 약 850년 전에 이제 그 김극지라는 유명한 시인이 와서 이 태화루를 올라와서 이제 풍경을 보고 쓴 시인데 그 시 내용이 이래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참 이 태화사 절 있잖아요. 참 적막하구나 태화사여.
오.
깊은 숲속에 있구나.
네.
바라보니 백운과 더불어 있네. 이래 쳐다보니 흰 구름과 더불어 사찰이 쭉 있구나. 예? 그러니까 북쪽으로는 뭐 청류장이라, 북쪽으로는 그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아름다운 그 산, 높고 낮은 산으로 저리 둘러싸여 있고, 남쪽으로는 이제 녹사파라, 푸른 그 대나무, 이 산 대나무거든요.
네. 네.
대나무의 파도다, 푸른 물결이다. 그 남쪽으로 보니까 참 물결이 참 아름답고, 북쪽으로는 산이 둘러싸여 있고, 그 다음에 흰 구름을 벗삼아 있고, 그 다음에 참 바라보니까 숲속에 있고, 그래 그 당시 이 풍경이 짐작이 되잖아요. 짐작, 그죠? 그래서 그 당시 아름다운 그 당시에 이제 풍경을 저 김극기 시인이 성계 맨 처음 쓴 그 시판, 저 글판입니다.
태화루 옛 모습은 더욱 정겹습니다. 울산 시민들의 소박한 삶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. 이곳에 나루터가 있었습니다. 와, 보기만 해도 되게 정겨워 보이는 사진이 있는데요, 선생님. 이 사진들은 다 뭐예요?
예. 이 사진이 이제 옛날 울산 그 태화루 근처 이 일원의 모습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아낙네들이 저 소 여물통을 싣고 있잖아요. 그죠?
네.
바로 여기가 이제 그 태화루가 있었거든요. 태화루가 이제 없어진 뒤에, 임진왜란 뒤에 없어진 뒤에 여기 이제 사진 그 모습입니다. 이거는 1910년대라고 되어 있는데 이 모습은 조선 후기에 그 태화루 있는 바로 요 자리 모습이고, 그 다음 여기 보시면 나루터가 있잖아요. 나룻배가 있잖아요.
네.
이게 이제 말하자면 이게 태화루는 여기 있었습니다. 여기에. 여기 있었는데 이게 이제 월진나루라 그래요. 월진나루, 태화교 자리인데 여기가 이제 팔등마을이고, 그 당시에 이 나루가 굉장히 중요한 나루였습니다.
왜요?
지금도 태화나루라고 그러잖아요.
네.
바로 여기가 태화나루거든요. 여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곳이고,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요거는 배를 타고 찍은 사진입니다. 여기가 태화루가 있었죠. 태화루 여기 있었는데 지금 경치가 굉장히 좋잖아요.
아니, 이때만 해도 사실 불과 50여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정말 이 조선 후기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풍광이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담고 있어서 살짝 조금 지금 모습을 생각하면 아쉬운 생각도 들거든요.
예. 예, 예. 예, 예, 그렇죠. 그 다음 물이 시퍼렇고, 그 당시에 이게 태화교 다리가 놓이기 전입니다. 태화교가. 여기 보시면 태화교가 놓였잖아요.
그렇구나. 네, 후반 가니까 태화교가 생겼네요.
놓이고, 예, 그래 생겨. 여기 요 자리가 이제 그 태화루 자리고, 그 자리입니다. 요 자리가 요 건너다니는 거고.
네. 1400여 년의 전설과 역사가 서린 태화루. 비가 오면 더욱 신비스럽다는 걸 알았습니다. 비 내리는 태화루를 쭉 거닐다 보니 지금은 비가 좀 잦았는데요.
예. 예.
근데 비 오는 태화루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아, 그렇죠. 아름답고 더 좋지요. 낙수물이 지잖아요. 떨어지면서. 그래, 우리 태화루라는 게 이게 비 내릴 뿐만 아니라 우리가 봄에 꽃 필 때, 그 다음에 우리 또 가을에 단풍 들 때, 또 겨울에 눈이 내릴 때, 덮일 때 더 아름답죠.
네.
그래서 우리가 그 태화루를 뭐 더욱더 알면 알수록 또 태화루 역사를 알면 알수록 태화루를 더 사랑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울산 시민들이 더욱더 태화루를 사랑하고 그 역사를 또 깊이 알기를 원하고 더욱더 노력해가지고 우리 태화루를 더욱더 가꾸고 뭐 더욱 아름답게 만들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.
네, 향토사학자 이양훈 선생님과 함께 비가 오는 태화루를 쭉 돌아본 하루였는데요. 자주 방문하는 곳이지만 비 내리는 태화루는 조금 더 새롭고 아름다웠습니다. 그 안에 담겨있는 역사 이야기도 무척 흥미로웠는데요. 이번 주말 비가 내린다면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곳 태화루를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